강렬히 전사했습니다. 이봐, 아 씨, 뭐뭐뭐 뭐, 이씨 씨. 네, 호사 그럽니다. 어, 현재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통로입니다. 통로 태국의 강남이라고 할수 있는 통로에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어, 격투기 좋아하세요? 격투기 특이 종목 마이크 다이슨 형님의 뭐 박싱, 코도로 형님의 뭐 프라이드, 홍만 추호의 형님의 K1. 찬성이 형의 프라이드. 저는 진짜 격투기 어릴 때부터 즐겨 봤고 열심히 챙겨서 보는 스포츠 중에 하나거든요. 자, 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또아까우 성품을 보유하고 있는 무에타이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동로에 있는 한 체육관에서 무에타이를 체험해 볼수 있다고 해서 나와봤어요. 참고로 살면서 누구랑 이렇게 뭐 쌈박질을 해본 적도 없고요. 뭐 격투기를 뭐 배워본 적도 없습니다. 처음이에요 처음. 달콤, 한 13년 정도 살았는데, 무에타이 경기는 많이 봤거든요? 와, 이렇게 체험을 해보는 거는 처음입니다, 처음. 텀러소이 씹시에 있는데. 아, 여기다. 아, 이쪽 안에 있구나. 아, 골목도 좀 무섭게 생겼다. 예, 네, 요렇게 생겼어요, 골목이. 이 무에타이 체험은 제가 스스로 하고 싶어 가지고 하는 건 아니고 아, 누가 꼬셨어요? <laughs> 누가 꼬셨습니다. 네, 구독자님 중에 이제 한태 커플 아, 국제 결혼을 생각하고 계신 진티 님이라고 계신데 요즘 태국에서 예식장 예, 알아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결혼 준비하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아, 무에타이 한번 <laughs> 체험해 보라고 자꾸 꼬시는 거예요. 저 꼬시면 잘 넘어가는 남자거든요. 근데 여기 맞아요? 이거 맞나? 청소이 씹시 끝에까지 왔는데, 여기 맞습니까? 맞는 거죠? 맞는 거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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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있어요. 글로브 있습니다. 네. 맞나 봐요, 여기. 오, 떨린다. 나 왔는데? 진, 진팅님 왔나? 아 어, 왔어요? 네, 들어가요. <laughs> 체험해봅시다. <laughs> 사리카. 사리카. 와, 한국 국기도 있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 네, 지금 이분이 곧 장가 가실 한태 커플, 국제 커플 되실 분인데 무이타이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결혼 생활 중에 주도권을 뺏기지 않겠다. <laughs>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뭐이 어, 이런 처처해해요 저도 한국에서 는한국에국에 때만 국니까태국 오면 한국에서 에타이국한번 해봐야 하지 않겠나 해서지고 해봤는데 하고 나면은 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그래요? 피크국냉나카국에서 한국에서 한수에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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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e 나이, 나이, 나이. 와, 이렇게. 야, 가나 고요. 나이에 나이장하신가요한 시간, 한 시간. 5 r o u n d 이6 rounds? 6 rounds. 4 minutes, 3 m i n u 4 m i n u s 4 minutes. 4 minutes. 4 minutes. 4 m i n u t 이 s 4 minutes. 4 minutes. 이 i n u t u n u t e u minutes. t e e minutes. 에이이

오케이 okay, 브레이크 okay. 지금 몸만 풀었는데요 땀 보이시나 <laughs> 저는 됐어요 이제 <laughs> 이제 끝난 것 같은데 다 했어요 집에 가도 될것 같은데 아직 아직 몸풀기도 안 끝났어요 아 그래요 지티님은 많이 해봤죠 1 0 번짜리 끊고 어... 그 다음에 한 다섯 번도 더 했나 그래요 저희들 위해서 이제 준비해주시고 어... 우리도 해요 아니요 아니죠 이제 아 선생님들만 네, 잡아주시니까 어... 태국에서 절대 절 싸우시면 안 됩니다. 피 개떡대요. 그렇죠. <laughs> 가차 없습니다, 여기. 맞죠. 여기 총 있는 나라예요. 빵야. 아 긴장된다. 저도 항상 올 때마다 그거거든요. 마지막 라운드까지 버티자 그 느낌으로 와가지고. 아, 그래 네. 어, 이거 껴야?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런 거. 저랑 별반 차이 없을까요? 저도 꾸준히 하는 게 아니라서.

Ah, back, ah, on guard, ah, ah, back two, hook, ah, one more, three, three, hook, ah, hitch, ah, push, ah, up, elbow, hands up, ah, hands up, elbow, ah, elbow, ah, left elbow, ah, knee. ah, oh, ah, elbow, ah, nice, nice. Angle. ah, ah, up your foot, and โอ้อคลาคยโูปไห่าูอเอ่โลว์สโลว์สโลว์ฮะไรแฮนด์สิงสตเลยพงอ่าูอ่อเคอันนี้ตมุกมุกอันนถึงถึงนะไม่ดถึงนะเฮ้ยเอ๊ะอ่าอ่าเดียมิกม์นะอ๋อมอช์อ่าคิดคัดมบอดีนะนะเอ้ยอาเ้ยูันิ๊้ย 자, And 아. 아. 아, 아. 아. 아, 네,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한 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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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ดูก่งสุด่เไจัด้เลย่เนรคเครั้งแรกเครั้งแรกผมชอบอะไรผมชอบทำความสะอาดแล้วก็ผมชอบทำอาหารทำกับข้าวไม่เคยมวยไทย 와, 이거 진짜 짧게 한것 같은데, 몇분안 네. 지난 것 같은데. 그죠. 어, 정신이 없네. 마지막 라운드까지 버티는 게 목표라고 한 게, 딱이 느낌 때문에. 이 심박수 올라가면 네. 장난이 아니고, 딱이 느낌 때문에. 어그 몰랐는데 내가 타겟을 자꾸 안 보네 힘드니까 그냥 딴데 보게 되고 선생님이 자꾸 이제 보라고 여기를 보면서 차야 되는데 아. 네, 그냥 딴데 보고 되게 일대1 트레이닝이라서 이게 좋은 게 이건 거같아 되게 좀 자세하게 잡아주니까 아주머니 수영반 <laughs> 여러 시막 단체로 하는 게 아니라 1대1로 잡아주셔가지고 너무 좋다. 이제 끝났나 봐 쉬는, 쉬는 시간 끝났어요. 아이고야와 k <laughs> t 들어왔어요. 왕주.

3 4 3 4 5이7 8 9이0 1 1 1 2 1 3 아우. 와, 근데 이거 진짜 살 빼는 거는 직관이겠다. 아, 감사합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나지 않네 여러분들, 몸의 대화나 이런 격투기를 배워본 적은 없는데, 격투기를 많이 봐가지고, 저정도는할수 있지 않을까? 뭐 비슷하게 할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laughs> TV에서 보는 뭐, 어, 김동현 형, 어? 정찬성 형 이런 형들 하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였어. 와, 형 같은 사람. 와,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인상 좋음. 와. 체력이 다르네. 러닝 하는 체력이랑 다른 거 같아요. 단거리를 자주 전복해서 하는 거. 어. 이거 100m 뛰는 거같아 100m. 100m 아, 끝나 아, 공포의 종소리. 미는기. 아우. 난바 아니 타야. 예. 김대희님. 힘내. 힘내. 어. 오케이. nice. Straight, good, nice. Straight, good. Straight, good. Straight, good. Straight, good. Straight, good. Straight, Straight, good. Straight, good. Straight, good. Straight,

크루크루, 거이루 부아까오마이카? 부아카오 어 부아카오 부아꺼마짝쑬린 차이마깝쑬린 레전드 깽떠락 깽떠락 찡깽 여행와가지고 하루정도 이거 하는것도 괜찮을거 같아 저는 진짜 해보니까 재밌네 힘든것도 있는데 힘든데 뭔가 재밌네 힘든데 재밌고 뭐 변태적인 구석이 있는선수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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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습니다

소유 아시죠? 아새 신랑, 새 신랑도 지금 장렬이 전사. 아뭐디나뭐아이아 트레이닝 이 초봉값? 와, 3? 삼, 삼, 가오리 수수, 아 <laughs> 수수, 수수 가오리 수수, 건달 가수수

4, 6 7 8 9 10 okay finish 고고 두려나 갑 즐겨라 캔비 체크 체크 괜찮아 야1 2 3 고맙습니다 고마워 아 네, 브이타이 체험 끝났습니다.